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번에는 EDI예요. 전자문서 교환. 사무 작업할 때 종이로 요즘에 교환하지 않죠. 전자문서로 교환하죠. 이거를 바로 EDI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이메일이 일정한 형식이 없는 메시지를 교환하는 데 비해서 EDI는 표준 양식이 있어요. 이걸 통해서 메시지와 서류를 주고받는 걸 의미합니다. 기업 간 또는 공공기관 사이에서 교환되는 문서로 작성된 거래 정보를 컴퓨터 간의 전자적 수단으로 표준화된 형태의 코드 체계를 이용해서 교환하는 시스템을 의미합니다. 거래 쌍방의 자주성과 독립성이 보장되고 독립된 데이터베이스를 가지고 있다. 구조화되지 않은 데이터는 전송할 수가 없어요. 약속대에서 표준화된 것들만 전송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이 EDI가 발생하게 된 건 뭐예요? 업무 처리 신속성이죠. 예전 같으면은 문서를 등기로 보내고 등기로 받고 빨리 해봐야 팩스였죠. 근데 EDI 같은 경우는 어때요? 제가 지금 전송 딱 누르면 해당하는 문서가 바로 전자적으로 전송이 되죠. 그러면 얘네를 어떻게 빨리빨리 처리할 수가 있잖아요. 자, 정보통신 기술의 발전에 의해서 이런 것이 발생하게 됐고 수작업 비용이 증가했어요. 언제 팩스 보내고 있어? 예전에는 진짜 팩스 전담하는 사람이 따로 있었어요. 외부 정보 의존의 증대, 이런 것들 외부에서 많은 자료를 받아야 되니까. EDI의 특징, 효과는 거래 시간을 단축시키고 업무 처리 비용을 당연히 줄일 수가 있겠죠. 오류 줄일 수 있죠. 불확실성 감소시키죠. 데이터 수정이 쉽죠. 왜? 전자문서로 작성하니까. 사회 간접 효과를 제공한다. 대표적인 게 뭐가 있어? EDI가. 네? 전자세금계산서. 그지? 이것도 일종의 EDI에 해당합니다. 자, EDI의 이용 특성은 자료 수정이 쉽고요. 처리 빠르고요. 용지가 없어도 돼요. EDI 표준화는 뭐예요? 컴퓨터가 자동으로 판독할 수 있는 일정한 표준안을 약속을 하고 이 정한 걸 가지고 문서를 교환하는 데 사용하는 거죠. 공문서면 공문서 표준이 있는 거고요. 거래 명세서면 거래 명세서에 대한 표준이 있는 거고, 계산서면 계산서에 대한 표준이 있는 거예요. 자, EDI 구성 요소는 컴퓨터 있어야 돼요. 소프트웨어 있어야 되겠죠? 인터넷 연결돼 있어야 됩니다. EDI의 종류에는 일괄 처리 방식과 즉시 응답 방식, 대화 방식 이런 것들이 있다. 그래서 일괄 처리는 한참 모아가지고 한 번에 처리하는 거죠. 이거를 뭐라고 한다? 축적 전송 방식이라고 이야기한다. 즉시 응답은 문서를 수신하는 즉시 처리해서 그 결과를 반환하는 EDI 방식이고요. 자, 대화형 같은 경우는 거래 당사자 간의 실시간으로 질의와 응답을 주고받을 수 있는 이러한 방식이 된다. 자, EDI 팩트라고 하는 애가 있어요. 자, 얘 같은 경우에는 뭐다? 국제연합 유럽경제위원회, 여기에서 미국과 유럽 각국의 협조를 추진하고 있는 표준 EDI 표준 통신 규격이에요. 그래서 행정, 상업, 수송 이런 전자자료 교환을 국제적으로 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게 EDIFACT다. 요것도 출제된 적이 있고 요것도 출제된 적이 있습니다.
EDIFACT의 기본 요소에는 문법과 구문 규칙, 약속이 돼 있어야겠죠. 데이터 element, element라고 하는 거는 원소라는 의미죠. 원소. 자, 데이터의 원소 디렉터리, 체계 이런 의미가 되는 거고 표준 메시지가 됩니다. 자, CTIS는요. 얘는 계약자 통합 기술정보 서비스라고 이야기한다. 조달자와 공급자 간의 계약을 전자적으로 처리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을 뭐라고 한다? 바로 CTIS라고 이야기를 한다. 되셨죠? 자, 다음에 이번엔 전자문서예요. 전자문서는 컴퓨터나 정보 처리 능력을 가진 장치를 통해 가지고 작성, 전송, 수신되는 것을 우리가 뭐라고 한다? 전자문서라고 이야기한다. 자, 시험 문제 요게 아주 자주 출제되는데 전자문서의 효력 발생 시기는 전자문서가 그 효력을 발생하는 경우는 이거는 법에 정해져 있어요. 수신자의 컴퓨터에 파일이 기록되었을 때다. 됐죠? 수신자의 컴퓨터니까 내가 전송을 해서 그 사람이 열어봤다면 그 컴퓨터에 저장이 되겠죠. 맞죠? 행정기관에 송신한 전자문서는 당해 전자문서의 송신 시점이 컴퓨터에 의해서 전자적으로 기록된 때에 그 송신자가 발송한 것으로 보는 거예요. 전자문서는 작성자 외의 자 또는 작성자의 대리인 외의 자가 관리하는 컴퓨터에 입력된 때에, 언제요? 컴퓨터에 입력된 때에 송신된 것으로 본다. 요거 수신자의 컴퓨터에 파일이 기록되었을 때, 그 다음에 컴퓨터에 입력될 때에, 또 전자문서는 수신자가 전자문서를 수신할 컴퓨터를 지정하지 아니한 경우에는 수신자가 관리하는 컴퓨터에 입력되었을 때 수신된 것으로 본다. 자, 국가기관 또는 지방자치단체장이 전자문서 처리를 위하여 고시하여야 할 사항으로는 전자문서로 처리해야 할 대상 업무 및 그 표준화 방식, 전자문서 중개설비를 관리하는 자, 전자문서 보관기관, 기타 전자문서로 처리하기 위한 필요한 사항, 이런 것들이 있다 그랬는데 그냥 간단히 보시고요. 전자문서 관련 용어는 전자서명, 요즘에 뭐 거의 다 전자서명이죠. 뭐 인증서 이용하는 게 대표적인 게 되겠죠. 행정전자서명, 전자문서를 행정기관이나 보조기관, 보좌기관에서 공무원의 신원과 전자문서의 변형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정보로 당해 문서에 고유하다. 공동전자서명은 공동인증서를 기초한다. 공동인증서는 공동인증기관이 발행하는 인증서다. 전자정부는 정보기술을 활용을 해서 행정 및 공공기관의 업무를 전조화해서 행정 및 공공기관 상호 간의 행정 업무 및 국민에 대한 행정 업무를 효율적으로 수행하기 위한 정부이다. 지금은 전자정부 4.0인가 아마 그럴걸요. 네. 이거는 국가에서 진행하는 행정 편의를 위한 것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가지고 우리 EDI하고 전자문서 봤는데 오늘 꼭 기억하셔야 될 것은 EDI가 무엇인지 기억하시면 돼요. EDI의 구성 요소, 컴퓨터 있어야 되잖아. 프로그램 있어야죠. 인터넷 있어야 되겠죠. 요 정도 기억하시면 되겠고, 또 전자문서 효력 발생 시기는 전자문서가 그 효력을 발생하는 경우는 수신자의 컴퓨터에 파일이 기록됐을 때, 또 전자문서는 작성자 또는 외작성자 대리인에 의해서 관리하는 컴퓨터에 입력된 때, 이게 뭐야? 작성자가 우리가 앞에서 얘기했던 그룹웨어 같은 경우 있잖아요. 그룹웨어에 작성을 하고 등록을 딱 누르는 순간 우리가 효력이 발생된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제일 시험 문제 많이 출제된 게 행정기관에 송신한 전자문서는 당해 전자문서의 송신 시점이 컴퓨터에 의해서 전자적으로 기록된 때에 그 송신자가 발송한 걸로 본다. 이게 제일 많이 출제됐었어요. 요거까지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